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기온 1, 2도가량 오르는 곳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맹추위의 기세가 이어지겠습니다. 오후부터는 수도권에 눈 내리기 시작해서 차츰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모레 새벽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도 매서운 추위가 이어집니다. 오늘보다 아침 기온 1, 2도가량 오르는 곳도 있겠지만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대체로 영하 10도 안팎에서 하루를 출발하겠습니다. 내일은 곳곳에 눈 소식도 있습니다. 오후에 서울과 인천, 경기 북부부터 눈 내리기 시작해서 차츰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남부지방에는 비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대부분 밤에 잦아들겠지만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과 제주도에 내리는 눈이나 비는 모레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동해안 지역은 늦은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 시간당 5cm 내외의 매우 강한 눈이 내리면서 최대 10cm까지 쌓일 수 있겠으니 미끄럼에 의한 사고와 고립 등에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제주도 산지에는 최대 8cm까지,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권에는 최대 3cm까지 눈 내려 쌓일 수 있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1cm 내외로 예상됩니다. 내일 오후부터 모레 오전까지 충남 서해안과 전라 해안, 제주도에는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15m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 곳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레인 목요일까지 아침 기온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10도 아래로 떨어지는 곳 많아 춥겠고요. 바람까지 매서워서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맹추위의 기세는 주 후반으로 갈수록 수그러들겠습니다. 동해안 지역과 제주도에는 목요일 오전까지 눈과 비가 이어지겠고요. 토요일에는 제주도에 비가, 일요일에는 영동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눈이나 비 소식 있겠습니다. 많은 눈이 예상되는 지역에서는 사고와 고립 등에 대비해서 차량 이용 시 월동 장비 준비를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